우리가 지금까지 이 성공적인 방역을 통해서 국민들의 생명을 지켰다면 앞으로는 기업과 국민들의 생계를 지켜야 되는 그런 과제를 안게 된 것 같습니다. 신남방 비즈니스 연합회는 작년 1월 출범한 이후에 1년여 동안 신남방 정책 관련 정부와 기업 간 성공적인 가교 역할을 가시적인 성과를 올리는데 정말 중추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런 중에서도 오늘 회의에서 신남방 국가들의 입국 제한 및 이 사회 통제 강화 등으로 신남방 진출 기업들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애로 사항들을 저희가 청취하고 또 우리의 이 중요한 파트너인 신남방 국가들과 같이 이런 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해서 협력할 수 있는 방안들도 한번 모색해보고요. 코로나19가 가지고 온 새로운 이 경제 환경에 또 대비하고 그것이 또 새로운 기회를 창출했기 때문에 그 기회를 적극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도 또 저희들이 검토를 해서 신남방 정책의 새로운 과제로 또 추가를 할 계획입니다.